사경주 출발합니다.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 신마, 나머지 심사지정마와 휴양마, 연습주행마입니다. 경주 초반 선두를 잡은 말은 구 번 도끼드래곤, 칠 전 이 승을 거둔 국산 사 등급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파워블레이드와 진저러시의 자마입니다. 삼월 경주 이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매직 주니어가 선두를 뺏어냅니다. 이십오 전 사 승을 거둔 매직댄서와 헤이주드의 자마, 국산 삼 등급에서 뛰고 있는 여섯 살짜리 거세마. 그 뒤쪽에서는 두 마리가 따라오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사탕소녀, 미국산 두 살짜리 암말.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벌교낙성, 미국산 두 살짜리 수말. 구월 오일 주행심사 합격 이후 연습주행에 나선 십일 번 벌교낙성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육 번 모던댄스도 모습을 보입니다. 삼 전을 치른 미승리마, 모던 카우보이와 펑키 씨피에이의 자마입니다. 국산 육 등급에서 뛰고 있는 세 살짜리 암말. 칠월 이십일일 경주로 입장 불량으로 심사 지정받았습니다. 직선주로 종반 십 번 매직 주니어가 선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사탕소녀가 이 위, 구 번 도끼드래곤이 삼 위였습니다.